이번 시간에는 이쪽 부분에 mesh를 만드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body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Insert body 추가하고 body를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Taillight mesh 이라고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고 얘는 일이라고 해주겠습니다. 이전 강좌에서 만든 거. 이제 이쪽에서 먼저 어, 기본 mesh 얘를 보이게 하겠습니다. Hide show. 얘가 이쪽으로 하나 복제를 해줘야 합니다. 위에서 보겠습니다. 얘를 이쪽으로 하나 복제를 해줘야 하는데, 지금 이번 강좌에서 만드는 mesh를 만드는 방식은 이전 강좌 여기에서 mesh를 만드는 것과 거의 동일합니다. 얘도 좀 창을 좀 줄여놓고 보겠습니다. 얘를 이동시켜주기 위해서 어, 지에스디로 가고 지에스디에서 Translate Direction과 Distance를 정해주겠습니다. Element 이동시켜주려는 default mesh에서 얘입니다. 얘를 방향 X축 방향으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말고 마이너스 사천백 정도를 이동시켜 주겠습니다. 탭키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preview가 된데 이쪽으로 이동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동되니까 기존의 surface를 충분히 감싸줄 만큼 이동됐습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보면은 translate 된 것을 볼 수 있는데 얘는 감춰줘야 합니다. 이제 hide show하고 얘가 근데 봐야 할 게 이렇게 translate 시키면서 solid가 surface 바뀌었습니다. 이 surface 바뀐 것을 다시 solid로 바꿔줘야 되는데 Part Design으로 갖고 Insert Surface Based Feature에서 Close Surface 예, 선택하고 Translate를 선택합니다. 오케이 합니다. 아, 색깔 여전히 노란색인데 그거는 얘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얘를 클릭하고 Layer를 No Need를 해줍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감춰지면서 보이지 않게 되면서 이제 solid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와갖고 얘를 뒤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뒤에서 보면은 이 처음에 스케치할 때 육각형 그릴 때 여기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육각형이 그려졌습니다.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좌우 대칭 형태입니다. 이 육각형 형태가 지금. 따라서 여기를 얘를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주고 필요없는 부분을 버리게 되면 여기 육각형의 반쪽만 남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기를 이제 트리밍 하게 되면 이렇게 트리밍 될 겁니다. 그러면서 바깥쪽은 잘려나가는데 이쪽은 잘려나가게 됩니다. 그럼 여기 육각형의 반쪽만 남게 되고 나중에 이쪽을 미러링 시켰을 때 이쪽 반이 여기에 이렇게 연결되면서 여기 이어지는 부분이 깔끔한 육각형으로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필자 육각형을 그릴 때 원점에서 그려준 겁니다. 원점이 아닌 다른 부분에서 스케치할 수도 있었는데 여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자, 이제 얘를 필요없는 부분을 잘라내야 합니다. 지금 너무 큽니다. 얘 잠시 감춰주고 얘를 extrude 하겠습니다. 지에스 들고 가고 extrude profile은 create boundary 하고서 얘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오케이 합니다. 얘를 한 사백 밀리미터 정도씩 여유있게 하뇨. 한 삼백 밀리미터만 해도 충분한데 방향은 여기 X축 방향입니다. 이렇게 뽑아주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제 얘를 쇼 하겠습니다. 뒤에서도 보이고 앞에서도 보입니다. 이제 그럼 충분히 얘를 잘라줄 수 있습니다. 네, surface를 이용해서 solid를 자를 거니까 Start Part Design으로 가갖고 Insert 메뉴에서 Surface Based Split 갑니다. 칼날은 얘를 잡아줍니다. 얘가 지금 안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즉 안쪽이 남는 겁니다. 오케이 합니다. 그럼 바깥쪽은 잘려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제 얘 extrude도 감춰줘야 합니다. 얘도 사실상 이쪽 no need로 보내주면 됩니다. 그리고 앞뒤로도 또 잘라줘야 합니다. 앞뒤로도 또 잘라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얘를 좀 앞으로 하나 복사를 해줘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또 이동을 해줘야 되니까 solid, 어, start로 가갖고 지에스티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선택합니다. 어, Direction Distance하고 Element에서 Extract를 하겠습니다. Extract가 Create Extract, 얘를 Extract 해갖고 당겨주겠습니다. 얘를 얼만큼 당겨주냐? 이쪽 할 때 앞으로 오 밀리미터였습니다. 오 밀리미터. 방향이 X축 방향. 근데 지금 뒤로 가고 있습니다. 뒤로 가면 안 되니까 마이너스 오 해갖고 이렇게 앞으로 오 밀리미터 당겨줍니다. 그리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제 두 개를 이용해서, surface 두 개를 이용해서 바깥쪽과 또 이쪽, 그리고 요 사이에만 남겨줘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또 아, Part Design으로 가겠습니다. Part Design으로 가갖고 Insert 메뉴에서 Surface Based Feature로 가갖고 Split로 가겠습니다. Split로 가서 칼라 선택합니다. 지금 이쪽에 남게 오케이 합니다. 그리고 또 Insert 메뉴로 가갖고 Split하고 또 칼라 Surface 잡아줍니다. 이번엔 이 안쪽에 남도록 해줘야 합니다. 오케이 합니다. 이쪽이 잘려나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 여기는 좀 닫아주고 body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Insert body를 추가하고 여기에서 어, 얘를 좀 패드를 작업, 예, 패드 작업하겠습니다. 패드를 하고서 profile은 여기 surface, surface를 잡아줍니다. Surface를 잡고서 방향은 X축 방향으로 오 밀리미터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즉 오 밀리미터 두께의 패드를 만들었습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 패드를 Insert 메뉴로 가갖고 아, Dresser Feature로 가갖고 Shell로 갑니다. Shell로 가갖고 여기 찍어줍니다. 삼 밀리미터, 여기도 요 두께 삼 밀리미터 줬습니다. 이렇게 하고 오케이를 해줍니다. 삼 밀리미터 파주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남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후방 메쉬 후방 메쉬를 만드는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